시월 삼십일일 성령 강림 후 제이십삼 주 창조절 제구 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가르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표어는 멀리서 가까이, 행동 강령은 보이지 않아도 한결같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도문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처럼 비록 떨어져 지내는 사람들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담아 그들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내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늘 나와 함께 있는 것이니 주님이 하시는 것처럼 나를 용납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아멘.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늘 주일 성서 일과 본문은 이 신명기 말씀 외에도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 룻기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시편 말씀을 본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른 본문 말씀들도 연결을 하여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며 제가 크게 네 부분, 그리고 다른 주일 성서 일과 본문인 룻기 본문을 통해서 마지막 한 가지를 해서 다섯 가지 주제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오늘 본문 말씀은 미래를 위한 규례와 법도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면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다. 아직 가나안 땅에 입성하진 못했지만 이제 들어갈 약속의 가나안 땅에서 지킬 규례와 법도를 말씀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룰을 배우는데 이게 지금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장차 있을 어떤 환경을 위해서 제정된 것이라는 것이죠. 이 말 자체가 기대감과 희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현재 상황이 안 좋아도 앞으로 어떤 상황이 올 것이다 기대하면 그 기대를 가지고 현재의 어려움을 참아낼 수 있죠. 저도 그런 노력을 많이 합니다. 지금은 어렵지만 일 년 후면, 삼 년 후면 어떤 것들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며 지금을 참아내고 노력합니다. 어찌 보면 그 미래의 계획도 오늘을 위해 필요한 것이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도 미래를 기대하지만 결과적으로 오늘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다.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있는 기독교 전통을 우리는 이어받았죠. 오늘 이 본문을 접하면서 하나님은 유일하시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 부분을 다르게 해석하고 생각하게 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잘못 말하면 약간 이단처럼 들릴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긴 한데 다양한 종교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기독교야말로 하나님을 믿는 유일한 종교다 생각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을 믿는 종교가 대표적으로 유대교도 있고 또 이슬람교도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을 같이 섬기는 종교죠. 또 많은 종교들이 여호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진 않지만 각자 신을 섬기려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제 얘기를 잘못 이해하면 다원주의 내지 다종교주의에서의 혼합주의처럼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요. 아, 인간이 하나님을 갈라냈구나 그 생각을 한 거죠. 우리가 다양한 종교를 섬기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은 한 분인데 신은 한 분이신데 왜 다양한 모습의 종교를 우리가 갖고 있는가? 그것은 그 한 분에 대한 이해가 제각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이해의 일부는 진정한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죠. 포장된 모습이고 전혀 하나님과 가깝지도 않은 모습입니다. 각자의 종교는 그렇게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과 하나님이 아닌 다른 모습을 섞어서 나름의 개념을 세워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대교가 하나님을 완전하게 구현한 종교인가요?
유대교를 반박하고 새롭게 세워진 기독교가 하나님을 진정 믿는 종교인가요? 또 가톨릭에서 저항하고 나온 우리 개신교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모든 모습을 담고 있는 종교인가요? 우리는 좀 겸손해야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종교의 탈을 쓴 온갖 더러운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리 또한 온전하지 않음을 냉정하게 인정해야겠습니다. 우리 종교 외의 모든 종교는 다 사탄이고 마귀라고 생각하던 그런 개념들도 우리가 조심해야겠습니다. 어디나 하나님의 정신이 담겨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한 하나님을 너무나 많이 나누어 놨구나 애통하며 어떻게 하면 진정한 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를 따라갈 수 있을까 고민해야겠습니다. 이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종교 간 평화도 없고 오로지 질시만 남아있을 뿐인데 그것은 다양한 종교를 갖고 있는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교류하는데 너무나 큰 방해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주제가 오늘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대표적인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신 겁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인간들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희를 만든 나를 사랑하라. 이렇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는 이 신명기 계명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들어가는 백성에게 가장 먼저 단적으로 표현하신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이냐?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명령과 율례와 계명들이 나올 텐데 그 모든 계명의 핵심은 결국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오늘 주일성서 일과 본문 중에 한 군데가 마가복음 십이 장인데 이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 서기관이 묻죠. 율법에 제일되는 계명이 무엇이냐? 그때 예수께서 제일된 계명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다. 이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대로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둘째 계명도 이와 같다. 첫째 계명과 다를 바가 없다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있는 네 이웃을 너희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것입니다. 다른 주일성서 일과 본문인 히브리서 구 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으로서 단번에 자기를 드려 여호와 하나님의 성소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길로 바로 인도하셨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며 제 나름의 상상을 해봤습니다. 다양한 서바이벌 게임, 경쟁 게임이 많죠. 오직 한 사람만 일 등이 될 수 있습니다. 목표에 제일 일찍 도달할 때 일 등이 될 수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 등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 사람들이 시도했던 하나님께 도달하는 그 길 중에 가장 직선도로를 선택해서 가셨던 분입니다. 그는 그의 몸을 들여서 단번에 성소에 이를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따르면 되는 것이죠. 다양한 사람들이 그 목표를 도달하려고 고민하고 애썼습니다. 예수께서 그 길을 어떻게 발견하셨을까요? 조금 극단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이 이루어야 할 가장 중요한 목표인데 대부분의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에게 비중을 두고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얘기를 하셨는지, 그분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이 부분에 집중하면서 그 뜻을 따르는 것을 사랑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접근은 그와 많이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을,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이 문구에서 사랑을 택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도달하는 가장 중요한 길은 사랑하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 어떤 계명이 크고 첫째 되는 개념이냐 할 때 단 한 가지, 오늘 신명기 본문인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본문만 제시한 것이 아니라 이와 동일하게 레위기의 본문, 내 이웃을 나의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같이 연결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이 가장 중요한 길인 셈이죠. 예수께서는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을 깊이 있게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 도달하는 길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데에도 충실하셨지만 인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더 깊게 이해하려고 애쓰셨습니다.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를 따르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이 계명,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인데 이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이해와 다양한 방법이 동원되었을 텐데 누구의 방법이 가장 멋지고 좋은 방법이겠습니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께서는 어디에 비중을 두셨냐고요? 바로 사랑의 비중을 두셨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인간을 사랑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결론 내셨습니다. 그 예수가 일 등인데요. 그 예수가 틀리지 않은데요. 그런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인간 사랑과 하나님 사랑을 구별하기 시작하는 희한한 상황을 접하게 됩니다. 예수께서 가신 길을 우리가 따라갑시다.
그 다음 네 번째로 허울이냐 진심이냐 이런 제목을 달아봤는데요. 육 절부터 구 절의 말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부지런히 자식들에게 가르쳐라. 네 손목에도 메고 네 미간에도 붙이고 문설주와 바깥문에도 기록하라. 의미가 무엇인지는 알겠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바를 명심하고 항상 새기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말씀들을 어떻게 결과적으로 생각했습니까? 곧이곧대로 지켰어요. 미간에 붙이라 그러니까 미간에다가 말씀 상자를 만들어가지고 액세서리처럼 붙이고 손목에도 말씀을 적어가지고 매달고 당연히 문설주와 바깥문에도 기록을 하겠죠. 그러면 뭐합니까? 본질이 사라지고 오로지 형식과 껍데기만 남아있는데, 그런데 그것이 꼭 유대인의 문제이고 유대교의 문제입니까? 모든 종교의 문제입니다. 개신교까지 포함하여 모든 종교가 예수를 담아내지 못하고 하나님을 담아내지 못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겸손해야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가? 진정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명심해야겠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고 오늘 주일성서 일과 본문 중에 룻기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 룻기라는 성경이 왜 있나요? 룻이라는 이방 여자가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서 자식을 낳았는데 그 계보를 이어서 다윗 왕조가 이어진다는 겁니다. 저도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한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대표적인 구절로 생각하게 되는 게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일 텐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 본문을 읽을 때 대부분 다 신앙인이기 때문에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 해서 하나님의 비중을 둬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얘기할 때 여호와 하나님께 비중을 두는 거랑 얼추 비슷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여호와 하나님보다 사랑에 더 비중을 둔 것처럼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룻은 하나님이 핵심이 아닙니다. 나오미라는 자기 시어머니가 핵심인 거예요. 어머니, 나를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어머니가 원하고 어머니가 선택하는 것은 다 나도 동일하게 할 것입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 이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표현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을 아는 사람의 표현도 아니고요. 오로지 그가 아는 것은 나오미 한 사람입니다.
룻기는 다윗의 왕조를 이어가는 보아스라는 남성의 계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나오미와 룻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나오미가 어떤 성정의 사람인지는 잘 모르나 이 내용으로 보자면 정말 시대를 타고난 여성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록 뭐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공헌을 하고 이러한 역할을 한 사람은 아니긴 했지만 편견 없이 사람을 사랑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방인 모압 땅에 가가지고 정착을 하면서 살 때 두 명의 외국인 며느리를 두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남편도 죽고 자기 두 아들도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본국이 살만하다고 얘기를 듣고 본국으로 가고 있는데 이 두 며느리가 마음에 걸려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들은 문화적으로도 맞지 않지, 인종적으로도 맞지 않지, 게다가 남편이 죽은 사람들이지, 정착하기 힘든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도래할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나오미가 마음이 메어져요. 그래서 너희들은 본국에 남으라고 간청하는 겁니다. 왜요? 나오미를 위해서? 아니죠. 그들의 안위를 누구보다도 깊이 걱정한 사람인 것입니다. 편견 없이. 첫째 며느리는 눈물을 머금고 떠났지만 이 둘째 며느리인 룻은 철저하게 나오미에게 의지했어요. 룻은 오히려 자기 본국에서 자기 주변의 사람과 사는 게 나오미랑 함께 사는 것보다 하등 좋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등 좋은 게 없는 삶으로 나오미가 보내는 것처럼 느껴지니 서럽죠. 나는 당신과, 나오미 당신과 함께 사는 것이 가장 큰 행복입니다. 유일한 행복입니다. 이것을 떠나서 내가 무슨 삶을 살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간청하고 있는 것이 룻의 태도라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에서 제목을 붙이자면 하나를 붙들라는 제목을 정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것은 오직 하나를 붙들라는 것입니다. 오늘 몇 가지 이야기들을 한 것에서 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또 간절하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이런 부분들도 그 간절함이 묻어나잖아요. 간절하게 하나에 집중하는 그 부분이 룻의 이 이야기에서도 담겨 있습니다. 룻이야말로 나오미 한 사람, 그 하나에 온전히 다 매달렸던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있나? 우리의 생각이 분산되고 있지는 않나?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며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한 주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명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쳤던 그 가르침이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놓여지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앞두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계명을 우리가 붙들어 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인가요? 이 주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어떻게 실행해야 하나요? 우리는 이 계명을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지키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예수께서 사랑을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도 어떠한 다른 것 뒤돌아보지 않고 오로지 사랑만을 향하여 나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이름으로 아멘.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올해 십일월, 십이월 이제 두 달 남았네요. 단풍도 가득하고 금방 추워져서 겨울이 성큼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제 올해를 정리해가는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십일월엔 수능도 있고 고등학교를 마무리하는 친구들처럼 우리 각자 나름의 마무리해야 할 것들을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치중하며 남은 두 달을 지내야 하리라 생각합니다. 건강하게 한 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